우리 주님께서 저희들에게 주시는 말씀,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위해서 드렸던 기도의 내용입니다. 우리들의 기도와 비교해 보면은 아, 기도는 이렇게 드리면 좋겠구나, 그런 모범도 발견할 수 있고, 또 기도의 크기가 넓어지고 또 깊이도 깊어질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들의 기도는 맨날 그 수면 위에 있는 것 같아요. 조금만 힘들면 그걸 바로잡지 않으면은 성격상 못 견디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문제 해결해 주시고 건강 해결해 주시고 이런 건데, 바울의 기도와 우리의 기도를 한번 비교해 보시면은 그 기도의 깊이가 어떠해야 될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바울 사도는 이러므로 이야기합니다. 이러므로라는 말은 9절 10절 말씀을 받는 것인데, 하나님께서 악한 자들은 심판하시고 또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이 그들을 통해 강림하실 때 영광 받아주실 거라는 그 믿음이 바울에게 있었기 때문에 이러므로 내가 너희들을 위하여 이렇게 기도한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 기도의 내용을 보니까 뭐라고 얘기합니까? 11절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이러므로 우리도 항상 너희를 위하여 기도함은 우리 하나님이 너희를 그 부르심에 합당한 자로 여기시고 모든 선을 기뻐함과 믿음의 역사를 능력으로 이루게 하시고. 아멘. 하나님께 기도하기를 우리 하나님이 너희를 그 부르심에 합당한 자로 여기시고, 이렇게 기도합니다. 부르심에 합당한 자로 여긴다. 하나님이 우리를 다 불러주셨죠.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부르심 때문에 이제 믿음의 길에 들어선 사람들이에요. 아닌데요, 나는 전도한 사람이 따로 있는데요 라고 할지라도 이 모든 우리를 부르심은 하나님이, 성령님이 우리를 효과적으로 부르지 않으면은 우리는 주님 앞에 나올 수가 없어요. 심지어 에베소서 2장 8절에 보면은 너희가 그 은혜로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뭐라고요? 여러분 좋아하는 선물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그러니까 우리가 나 예수님 믿어서 감사하고요, 믿는 것이 자랑스러워요. 이것은 어리석은 거예요. 우리의 믿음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심은 그것은 우리들의 의지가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은혜로 불러주셨다는 거예요. 선물이라는 거예요. 오늘 생일 당한 분도 있는데 선물들 준비하셨죠? 네. 선물은 어떤 거예요? 선물이라는 것은 의무도 아니고요. 선물은 주는 사람 마음이죠. 주는 사람. 그러니까 우리들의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 선물이라 말하는 것은 우리들이 구원받고 부르심을 받은 것이 누구의 의지에 의한 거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의지에 의한 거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택하셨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부르셨다는 말이에요. 하나님이 예수 믿게 해주셨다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부르심에 합당한 자로 이 데살로니가 교회가 부름을 받았죠. 그러나 우리의 믿음은 양면이 있어요. 우리의 믿음은 양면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불러주신 것은 하나님의 의지일지 모르지만 우리의 믿음이라는 것은 무엇이냐고 하면 그 부르심에 화답하는 것이 우리의 믿음이에요. 그 부르심에 화답하는 것. 어떻게 화답하라고 얘기하냐면요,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라고 말씀하시고 에베소서 2장 10절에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 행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우리가 구원받는 데는 우리의 행위가 눈곱만큼도 좁쌀만큼도 도움이 안 됐어요. 우리가 구원받는 데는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 외에는 아무것도 도움이 안 됐어요. 그래도 조금은 도움 됐겠죠. 아니에요. 100% 우리는 구원받는 일에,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일에는 조금도 보탠 것이 없단 말이에요. 무엇이요? 우리 행위가. 우리 행위는 구원받는 데는 보탬이 된 게 없어요. 그런데 구원받은 자로 이 땅을 살아가게 되어질 때는 우리를 어떻게 부르셨냐고 하면 선한 일을 위하여 부르셨다는 거예요.
선한 일을 위하여. 이 일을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고 부르신 거예요. 예수 믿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 공짜로 이루어진 거예요. 우리가 볼 때는 공짜예요. 엄청난 대가를 치루었지만 공으로 받은 거예요. 그렇지만 예수 믿은 다음에 우리의 삶은 어떠해야 돼요? 선한 일. 하나님이 우리에게 행하시고 우리를 기대하시는 삶으로 화답하는 것이 신앙생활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을 해야 돼요. 나는 예수 믿었다는 확신이 있어요. 네? 확신이 있어요. 네? 옆에 분들한테 한번 물어볼까요? 네? 대건 구원 받았어? 네. 지금 묻지 않는 이유를 내가 알 것 같아. 나한테도 물을까 봐. 예수 믿은 것은 은혜로 구원을 받은 거예요. 그런데 예수 믿었다고 확신하는 내가 전혀 선한 일에 관심이 없어. 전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에 전혀 내 마음과 뜻이 전혀 움직이질 않아요. 내 행위를 보면요, 악한 길로만 가고 하나님이 미워하는 것만 골라서 하는 것 같은 내 모습을 본다고 하면은 무엇을 의심해야 돼요? 우리의 믿음, 우리가 구원받은 사람인가를 의심해야 돼요. 예수 믿고 구원받았다는 것은 예수님과 더불어 연합된 사람이 되고 하나가 되었다는 의미이기 때문에 예수님과 우리가 하나가 되면 예수님의 인격이 우리의 인격을 주장한단 말이에요. 예수님의 영향을 받아서 예수님이 기뻐하는 것은 나도 기뻐요. 그리고 예수님이 막 원하시는 것은 나도 원해. 예수님이 막 가시고 싶어 하면 나도 가고 싶네. 여러분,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 있다고 하면 나도 그 기뻐하는 일을 행하고 싶은 마음이 드는 것. 그것이 예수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제일 사랑하는 존재가 누구죠? 사실은 자녀들을 사랑하잖아요. 자녀들. 응? 자녀들 사랑하죠? 웃음의 의미는 잘 모르겠지만 하여튼 자녀들을 사랑하죠? 그러면 그 자녀들에게 내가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보면 돼요. 자녀가 하는 것에 반대로만 가려고 해요? 자녀가 가는 곳은 나는 절대 안 간다. 네 혼자 가라. 이렇게 얘기해요. 우리는 자녀들을 사랑하기 때문에 영향을 받는 거예요. 영향을. 자녀들이 기뻐하는 일이 있으면 나도 기뻐해.
자녀들이요 좋아하는 것이 있으면 나도 관심이 가고 사랑이 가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사랑하는 사람의 관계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를 부르신 그 부르심은 하나님의 선물로 이루어졌지만 그 부르심에 화답하는 삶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고 하면 선명히 나타나야 돼요. 그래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 부르심에 합당한 자로 여기시고 여기신 다음에 요구하는 건 뭐예요? 그 다음이 중요한 거예요. 그 다음이. 하나님이 우리를 합당한 자로 여기는 것은 하나님이 주신 은혜거든요. 그 다음이 중요한데 뭐라 그래요? 모든 선을 기뻐함과 무엇을 추구해야 된다고요? 선을 기뻐하는 것을 추구해야 된다. 왜 선을 기뻐해요? 하나님이 선을 기뻐하시니까. 하나님께서 선에 속하기를 기대하시니까. 하나님이 선하신 분이시니까 우리는 선을 기뻐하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뿐만이 아니라 어때요? 믿음의 역사를 능력으로 이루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들이 믿음에 화답하는 귀한 신앙생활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주님이 우리를 부르신 것은 천하를 주고도 살 수 없는 보혈의 공로로 우리를 부르셨지만 그 부르신 주님이 우리로 어떤 삶을 요구하신다는 것을 말씀을 통하여 깨닫게 되어지면은 우리는 주님이 기뻐하시고 원하시는 일이야? 그러면 만사를 제쳐놓고 그 일에 우리의 마음을 들여서 순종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주님이 나를 사랑하면 내 말을 지킬 것이다 그런 거예요. 주님을 사랑하는데 주님 말씀대로 사는 것은 전혀 관심이 없으면 주님을 사랑하지 않는 것이죠. 그러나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기뻐하는 사람은 어떻게 되어지냐고 하면 주님이 기뻐하시는 것에 우리의 기쁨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하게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신앙은 화답이에요. 화답. 우리 주님이 우리를 사랑한다 하실 때 그냥 말로만 사랑한 것이 아니잖아요. 아들을 내어 주시기까지 사랑하셨잖아요. 네? 요한일서 3장 16절 말씀을 보면은 뭐라고 얘기하셔요? 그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으니, 그가 우리를 위하여, 그가 누구예요? 어떻게 알았어요? 예수님. 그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으니, 그 다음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로써 우리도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가 아니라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예수님이 목숨을 버려주신 분은 누구예요? 예수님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그 예수님의 사랑을 받고 나서는 어떤 삶을 살아요? 예수님이 목숨을 버리셨듯 우리도 우리의 삶 속에 선을 행하고 이웃을 위하여 내 목숨을 내어주기까지 사랑하는 사랑으로 사는 거예요. 그것이 마땅하도다. 이것이 신앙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은 모든 선을 기뻐하는 삶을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의 인생의 지향과 목표를 기도해 주고 있는 거예요, 바울이. 선을 기뻐하는 삶을 살면 그 가운데 우리가 예수님께 속한 사람이라는 증거가 나타나는 것이죠. 우리들이 예수님을 사랑한다는 것이 말로만이 아니라는 것이 증명되어지는 거잖아요. 그것이 믿음이란 말이에요. 우리는 그 증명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다 여기진 않아요. 그러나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우리의 삶은 자연스럽게 주님이 기뻐하시고 주님이 원하시는 삶으로 닮아가게 되어줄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들이 언젠가 성화가 많이 이루어지고 결국은 주님 앞에 설 때에는 예수님과 우리들이 방불할 수 없는 닮은 사람으로 나타날 줄 믿습니다.
아멘.
예수님 닮은 사람, 예수님과 같이 비슷한 사람으로 저와 여러분들이 나타나도록 주님이 기뻐하시는 선을 기뻐함과 믿음의 역사를 이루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믿음의 역사는 어디에 나오는 단어라고요? 데살로니가전서 1장 3절 말씀, 거기에 나오는 말이라고 그랬죠. 그러면은 믿음의 역사라는 것의 정체가 뭐라 그랬어요? 이제는 얘기를 할 수 있어야 돼. 곧 끝나 이제. 이 데살로니가 후서가 끝나 이제. 믿음의 역사라는 게 뭐예요? 그렇죠. 믿음의 역사라는 것은 어려운 말이지만 믿음의 일이 나타나야 돼요. 믿음의 행위가 나타나야 돼요. 믿음이라는 것은 우리 안에 그냥 곱게 간직만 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믿음은 우리를 뜨겁게 만들고 변화시키고 우리의 믿음은 믿음의 일로 나타나게 되어지는 거예요. 믿음이 우리 안에서 행동하고 그 믿음이 우리를 바꾸어 놓는 역사가 있을 때 그 믿음을 우리는 좋은 믿음이다 이렇게 보는 것이죠. 우리의 믿음은 주여 하고 목소리만 변했다고 좋은 믿음이 되는 게 아니에요.
기도만 1시간, 2시간을 그냥 오랫동안 기도한다고 믿음이 좋아지는 것이 아니라 믿음에는 그 믿음이 우리를 변화시켜 행동하게 하고, 내가 전에는 내가 안 좋아했는데 예수님 때문에 그 안 좋아하던 일을 내가 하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깜짝 놀랄 때, 아, 내 믿음이 좀 자라났구나, 이런 확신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게 되어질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선을 기뻐해야 돼요. 예? 선한 일을 위하여 지음을 받았다 그랬고, 그 선한 일을 행하게 하기 위하여 우리를 하나님께서 불러주시고 구원하여 주셨다 그랬으니, 예수 믿는 사람들의 역사는 뭐냐고 하면 선한 역사, 그리고 믿음의 행위가 나타나는 아름다운 모습으로 우리의 믿음이 증명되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상 종교는 그렇지 않아요. 내가 먼저 증명해야 구원도 주시고 극락왕생도 주시고요. 내가 선을 행해야, 선을 못 행할 것 같으니까 어떻게 하냐 그러면은 제물이라도 드리고요. 무슨 다른 신을 달래는 그런 행위를 해가지고라도 신의 마음을 사야 되거든요. 우리는 그렇지 않아요. 우리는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를 사랑해 주셨어요. 먼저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사랑을 증명하여 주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사랑이 우리를 변화시키어서 선을 기뻐하고 믿음의 역사가 나타나는 아름다운 모습으로 우리의 신앙이 성장하고 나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니까 바울 사도의 이 기도의 제목을 보면, 아, 우리의 기도가 너무 얄팍했구나. 우리들이 선을 행하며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들을 추구하여 살면은 그 결과로 축복도 이루어지고 그리고 건강하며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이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시는데, 우리들이 얄팍하게 그거 채움받기 위하여 간절히 기도하고 그것들을 이루기 위하여 신앙생활을 했다고 하면 순서를 바꿔야 되는 거예요. 우리의 기도의 깊이가 달라져야 되는 거예요. 우리들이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을 살면 나머지는 어떻게 해주셔요? 하나님이 책임져 주셔야 돼요. 하나님이 은혜 주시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실 줄 믿으시는 아름다운 믿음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한 가지 기도 제목이 있어요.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기도 12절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우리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대로 우리 주 예수의 이름이 너희 가운데서 영광을 받으시고 너희도 그 안에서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라. 아멘. 아멘. 모든 선한 일을 기뻐하는 일과 믿음의 역사를 이루게 되어지면 자연스럽게 나타나는 현상이 있는데 누가 영광을 받으시는 거예요? 네. 이참에 또 내가 영광 받아요 잃어버리면 이제 말짱 꽝이에요.
왜 말짱꽝이에요? 우리는 나를 위하여 투자하는 게 아니잖아요. 우리의 인생은 주님의 사랑에 화답하는 삶을 사는 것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이 선하고 아름다우면 사람들이 우리들의 모습을 보면서 누구를 발견해야 되냐면은 예수님을 발견해요. 하나님을 발견해요. 그렇게 말씀드렸죠. 지난주도 하나님이 나타나야 돼요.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고 주님께서 우리들 너희 가운데서, 데살로니가 교인들 가운데서 어떻게 되어진다는 거예요? 영광을 받으신다는 거예요. 영광을. 그런데 거기서 끝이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의 가운데서 우리 주님이 영광을 받으시면은 그 결과 또 어떻게 되어져요? 너희도 그 안에서. 그 안에서는 누구 안에서예요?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 안에서 어떻게 되어지는 거예요? 영광을 우리도 받게 되어지는 거예요. 영광 안에 영광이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영광은 예수님 당신 혼자의 영광이 아니에요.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여 부활하심은 예수님 혼자의 부활이 아니에요. 예수님의 승천은 예수님 혼자 좋은 곳에 가시고 우리는 이 성난 바닥에 남아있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의 이 영광은 결국 누구의 영광을 보여주는 거냐 하면은 우리의 영광을 보여주는 거예요.
아멘. 아멘.
예수님을 보면서 우리는 우리를 기대해야 돼요. 그래서 예수님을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라 그렇게 얘기했죠. 첫 열매로 우리 주님이 수확되어진 것처럼 예수님께 붙은 우리들도 어떻게 해요? 예수님과 더불어 동일한 영광 가운데 나타날 것을 기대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주님이 영광 받으시는 모습을 볼 때 우리도 기쁘고 가슴이 뛰고 행복해야 돼요. 왜 그래요? 우리도 주와 같을 줄을 알기 때문에 그래요.
아멘.
주와 같을 줄 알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눈물을 주님이 닦아주실 거예요. 그래서 주님이 우리를 위로하여 주실 거예요.
아멘.
우리 주님이 그랬잖아요. 우리 주님이 자신을 낮추고 낮추고 성육하시고 낮춰졌죠. 율법 아래 거하시고 낮춰졌죠. 십자가에 죽기까지 복종하시고 낮춰졌죠. 그러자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다고요? 그를 높여 하늘과 땅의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셨다 그랬잖아요.
아멘.
주님만 영광을 받으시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 붙은 우리들도 영광 가운데 우리들도 우리 주님이 받으실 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우리 가운데 주님이 영광 받으시면 우리도 그 안에, 주님 안에 영광을 받아서 주님과 우리가 연합되어진 아름다운 모습으로 삶을 모든 사람들이 알게 되어지는 역사가 나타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니까 바울의 기도가 얼마나 깊이가 있어요. 주님이 너희들 가운데 영광 받도록 신앙생활을 해라. 그 영광 가운데 주님이 선명히 드러나면 그 영광이 곧 너희의 영광이 되어질 것이다. 순서를 바꾸면 안 돼요. 내가 영광 받기 위하여 사는 것이 아니라 주님 영광을 위하여 살아요. 주님 영광을 위해서 사는 것은 내 영광을 위해서 사는 것과는 달라요. 상처도 안 돼. 상처도. 주님 영광을 위해서 나는 최선을 다했으면 그것으로 만족이요 기쁨이에요. 우리의 봉사도 우리의 수고도 우리의 헌신도 다 마찬가지죠. 왜 나의 수고를 안 알아줘요? 안 알아주긴 누가 안 알아줘? 사람 보이려고 수고한 게 아니잖아요. 물론 수고도 안 한 사람은 그것도 말할 것도 없지만 수고와 헌신을 주님 영광을 위하여 행한 사람은 그것으로 대체 오케이예요. 그냥 세상 말로 그것으로 끝이란 말이에요. 그러니 상처도 없고 그것으로 행복하고 감사한 거죠. 무엇인가 상처가 있고 그것 때문에 요구하는 것이 있다고 하면은 혹여 하나님께 영광이 아니라 내가 영광 받으려고 나를 드러내려고 한 것이 아닌가를 돌아봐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주님 앞에 우리의 믿음은요, 화답이에요. 화답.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거 여러분 알아요, 몰라요? 당연히 알잖아요. 성경이 그 사랑 이야기잖아요. 그것을 아는 사람은 어떻게 해야 돼요? 그 사랑에 화답해야 돼요. 우리는 주님과 연합되어진 존재이기 때문에, 내가 주 안에 있고 주님이 내 안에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화답하는 아름다운 믿음. 그래서 바울 사도는 모든 선을 기뻐함과 믿음의 역사가 너희 가운데 나타나고, 그렇게 되어졌을 때 주님이 영광 받으면 그것은 주님이 영광 받는 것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강림하실 때 너희도 그 안에, 주님 안에 영광을 받으시는 놀라운 역사로 나타날 줄 믿고 저와 여러분들이 힘있게 신앙생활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